놀이를 하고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예, 꼬마, 워낙에 꼬마다 보니까 그 당시에 좋아했던 놀이가 뭐였냐면 이 수건을 가지고 목에다 이렇게 딱 묶고 나서 망토를 만들어서 슈퍼맨 놀이를 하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뭐 이제 손을 막 뻗어, 뻗으면서 막 뛰어가기도 하고 높은 곳에서 막 뛰어내리기도 하면서 마치 내가 슈퍼맨, 슈퍼맨이라도 된 것처럼 그렇게 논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 슈퍼맨 놀이를 하려면 악당이 있어야 되는데 같이 슈퍼맨 놀이를 하는 모든 친구들이 수건을 가지고 망토를 만들어 놓고 내가 슈퍼맨이다 하면서 <laughs> 그렇게 놀았던 것입니다. 모두가 다 그렇게 주인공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악당이 필요하면 자, 자신, 어, 자신은 어떻게든 악당이 되려 하지 않았었습니다. 조, 주인공인 슈퍼맨이 바로 내가 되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욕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에 일 등에 대한 욕심이 존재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부에도 일 등을 하기를 원하고 또한 어떠한 재능에 있어서도 일 등을 하기를 원하고 또한 어떠한 지위, 어떠한 역할에 있어서도 일 등이 되는 것을 그렇게 사람들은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주인공이 되고 싶지만 모든 사람이 주인공이 되는 것은 어렵습니다. 마치 초등학교 때 백 미터 달리기를 할 때 일 등이 오직 한 명만, 이렇게 같이 뛰는 사람 중에서 오직 한 명만 일 등이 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일 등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주인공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공보다 어쩌면 더욱 빛나는 사람이 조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주연을 빛나게, 빛나게 하기 위해서는 주연 옆에 뛰어난 조연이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조연자가 없으면 주인공도 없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일 인자 뒤에는 역사를 바꾼 조연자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성계를 왕으로 만든 조선이라는 나라를 설계했던, 설계하고 건국했던 정도전, 그리고 세종, 아, 세종대왕을 길이 남을 성군으로 만들었던 황희 정승과도 같은 빛나는 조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 이들의 권력의 정상에는, 아, 이들은 권력의 정상에는 서지는 못했지만 역사의 한 복판에서 한 시대의 전환점을 만들었던 사람들입니다. 만약 이러한 조연들이 없었다면 주연이라, 주연이라 할 수 있는 일 인자도 제대로 역할을 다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조연이 가진 역량은 어떻게 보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조연으로서 자신의 한계와 또한 정체성을 정확히 인식하는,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국민으로서 추앙받고 일인 지하 만, 만인지상의 자리에서 일인자를 꿈꾸고 계획했다면 그들의 삶은 어쩌면 역사적으로 불행한 역사로 기록이 남았을 수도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주연과 조연의 아름다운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되는데, 하나님의 크신 섭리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현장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하기 위하여 또한 그 무대를 만들어 나간 위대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침례 요한과 예수님, 그리고 다윗과 요나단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 예수님에 대해 기록하기를 유대 지파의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이겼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표상하는 다윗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다윗이 든든하게 서도록 뒤에서 도운 위대한 사람 요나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요나단의 정신에 대해서 배우고자 하는 것이 오늘날 제가 오늘 제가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인데, 오늘 저는 요나단에 대해서 우리 교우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로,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 삼 절이었습니다. 어, 이 절에서 믹마스라는 지명이 나옵니다. 믹마스는 베냐민 지파의 성읍으로 그 예루살렘 북동쪽으로 약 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떨어진 자리에 위치하고 있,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계곡과 또한 험준한 고개들로 연결되어 있어 매우 중요한 군사적 위치에, 아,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 후 블레셋과의 전쟁을 대비해 군사 삼천 명을 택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천 명을 요나단에게 붙였는데 요나단은 담대히 나아가 당시 게바에, 차, 차, 게바에 차지하고 있던 블레셋 수비대를 치게 하였는데 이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의 행동에 주춤하게 됩니다. 블레셋 군사가 강, 강하게 반격하여 이스라엘은 두려움에 후퇴하게 됩니다.
후퇴하는 가운데 많은 이스라엘 군사들이 고향으로 돌아가 버렸고 사울 주변에 남은 군사들은 몇 명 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남은 군사들과 함께 길갈로 이동했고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사무엘을 기다립니다. 생사가 달린 문제 앞에 선 사울은 이제서야 하나님의 능력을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게 된 것입니다. 전쟁에 앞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도움을 구하는 것이 순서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큰 실패를 맛보고 나서야 하나님을 찾게 된 것입니다. 이는 사울의 실수가 부각되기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먼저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고 하나님의 도움과 그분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 싸워야 할 싸움을 지, 지체하는 사울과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믿고 나아갔던 요나단이 대조되는 모습으로 이렇게 비춰집니다. 사울과 비교하여 보았을 때 오히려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인 사울보다도 왕의 자격을 더욱 갖추어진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왜 사울은 이때 블레셋 사람들을 무찔러야 했을까요? 단호하게 나아가서 싸워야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사무엘상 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또한 부조와 선지자 육백십육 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시설과 무기와 장비에 있어서 이스라엘보다 훨씬 우수했다. 블레셋 사람들은 오랜 압박 통치 기간 동안 자기들의 세력을 강하게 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에게 무기를 만들지 못하도록 대장간 영업을 금지했다. 히브리 사람들은 평화조약을 체결한 후에도 여전히 필요되는 대장간의 일을 위해서는 블레셋 사람들의 주둔지로 가야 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압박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치러지는 전투는 매우 중요한 전투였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사울은 싸우기를 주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로 칠 절을 보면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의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블레셋 군대의 병거가 삼만이요 또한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알같이 많다라는 소식을 접하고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맞서 싸울 만한 감당하기가 어려운 숫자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맞는 생각이었을까요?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이 사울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한번 깨닫는 그러한 기사가 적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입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육 절 보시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요나단은 지금 여호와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랑 완전 다르죠. 이 고백은 여호와의 구원이 숫자와 같은 환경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여호와의 구원을 확신했기 때문에 부하 한 명을 데리고 블레셋 진영을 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현실적인 측면에서 보았을 때는 고지대에 배치된 전초기지로 가는 것은 매우 무모, 무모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비록 자신을 포함해 두 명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 많은 블레셋 군대도 겁낼 것이 없다라고 확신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의 믿음은 다른 사람의 마음까지도 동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행동할 때에 다른 사람들도 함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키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회복된 신앙의 자리에, 자리에서 물러서는 사울의 백성들과는 대조적으로 분명한 싸움을 인식하고 부친의, 부친과 상의하지 아니한 요나단은 어, 어떻게 보면 왕을 무시한 행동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왕을 무시했던 행동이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명령을 인식한 요나단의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교우님들께서는 혹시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있으십니까? 그런 친구. 나를 희생해서라도, 아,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지 않으면 나를 희생해서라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친구를 혹시 한 명이라도 갖고 계신가요? 친구는 인생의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이 바로 서로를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친구 관계였습니다. 사실 이 둘 사이에, 둘 사이에는 상당히 불편한 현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요나단의 아버지인 사울이 다윗을 죽도록 미워하고 적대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막 태어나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귀여움을 받게 됩니다. 그만큼 너무도 사랑스러운 존재들이 우리들이지만 그 사정은 어떨 때는 젖도 떼기 전부터 미움의 대상 혹시 혹은 적대시되는 대상으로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다윗이 받은 적대감은 너무도 컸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왕을 품고 이해하려 하였지만 사울 왕은 계속하여 다윗을 적대시하며 그를 죽이려고 접근하였습니다. 이러한 관계에 놓여진 그때에도 요나단은 아버지인 사울을 따라 다윗을 적대시하지 않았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라는 친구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삼 절, 사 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삼 절, 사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삼 절, 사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이어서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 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 아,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여기서 참된 친구와의 우정의 관계의 비결이 나옵니다. 참된 친구와의 우정의 비결이 여기에 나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냐면 바로 너와 나 사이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 가운데 맺어진 우정 관계, 그런 관계가 바로 이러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 관계를 끈끈하게 만들었던 중요한 부분인 것입니다. 제겐 학창 시절부터 함께 했던 친구들이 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중학교 삼 학년 모두가 같은 반이자 교회를 함께 출석을 하였습니다. 한 친구가 이미 재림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었고 그 친구와 어떤 친구 한 명을 데리고 교회를 갔는데 그 다음 주에 저를 데리고 가고 저는 또 이제 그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또 다른 친구들을 데리고 가고 하다 보니까 총 여섯 명의 친구들, 그러니까 같은 반에 있는 친구들인데 총 여섯 명의 친구들이 교회에 출석하게 된 것입니다. 어, 참 재밌었습니다. 일단 같은 반의 친구들이 함께 교회를 출석한다는 자체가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이제 그 학생반 이제 오후에 활동을 여러 가지를 하는데 뭐 말씀을 말씀을 듣다, 듣는다거나 다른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데 그 모든 시간들이 너무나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그 친구들 중에 처음 기, 처음 교회를 인도했던 그 친구와 저를 남겨두고는 나머지 친구들은 다 이제 교회를 떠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 교회를 떠났지만 지금까지도 저는 친한 친구로서 계속 연결, 연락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만납니다. 근데 같은 친한 친구입니다. 여섯 명 모두가 동일하게 친한 친구인데 제가 요즘 들어서 계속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중에 저, 어, 원래부터 교회에 출석하고 있었고 같이 신앙하고 있는 그 친구와 저와의 연결은 다른 친구들의 그 관계에 있어서 그런 모습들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그 친구도 이제 신학을 하는 친구거든요. 처음에 그 친구가 선교사, 천명 선교사를 갖고 그 친구가 저를 천명 선교사로 인도를 했습니다.
그 친구가 먼저 신학을 공부를 했고 그 친구가 또 나를, 저를 또 신학을 공부하도록 또 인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계속해서 연락을 하면서 신학적인 것이나 또한 교회 활동하는 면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같이 고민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어떠한 선교 활동을 하게 한, 하게 될, 된다라고 할 때 서로 도움을 주고, 만약에 재정적으로 재정적으로 힘들 경우에도 정말 스스럼 없이 돈을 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도움들을 주고 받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드는 생각은 다 같은 여섯 명이 친한 친구인데 신앙 안에서 이루어지는 친구 관계가 얼마나 더 돈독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리고 함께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위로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수시로 하나님 앞에서 우정을 맹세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축복해 줍니다. 그들의 의리는 참으로 견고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우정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믿는 굳건한 믿음 위에 세워진 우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두 사람의 관계는 정말 죽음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헌신적인 우정이 될 수 있음을 오늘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를 통하여 다시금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인생의 보배인 참된 친구, 혹시 우리 교우님들은 참된, 그런 참된 친구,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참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혹시 있으십니까? 조금 전에도 제가 질문했는데 하나님을 함께 믿으면서 섬기면서 나아가는데 손을 잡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친구가 혹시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있으시다고 이렇게 끄덕이시는 분도 있으신데 혹시 없으시다면 우리 바로 옆을 한번 보십시오. 다 친구들 아닙니까? 하나님께 향할 수, 향할 수 있는 다 우리에게 귀한 친구들입니다. 교우님들에 비하면 제 연소한 저이지만 인생이 평탄하지 않다는 것은 알고는 있습니다. 신앙하는데 항상 녹록지 않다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힘이 되어지는 친구가 있다면 정말 힘이 됩니다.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 무엇보다도 큰 힘이 되고 또한 위로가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이 그런 친구가 되어주지는 않겠습니까? 어쩔 때는 아, 나에게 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나는 그런 친구가 돼줄 의향은 없으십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우정 관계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부자 선지자 육백사십구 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우정도 역시 장래의 이스라엘의 통치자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 이 모든 일로 하나님은 다윗과 이스라엘 양편을 위한 당신의 은혜로우신 목적을 이루고 계셨다. 그러니까 다윗과 요나단의 이 친구 관계 자체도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친구를 우리가 소중히 생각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친구와의 우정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요나단을 생각하면 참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면들이 있습니다. 나라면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친구를 위해서. 자신의 친구를 위해서 마땅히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앞에서 본 것과 같이 요나단은 충분히 왕이 될 자격도 있고 또 훌륭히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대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를 이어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사실 생각하기에 따라 만일 왕위를, 다, 왕위를 다윗이 차지한다면 사울 왕의 가문은 몰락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자기 자신이 어떻게 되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가문이 몰락할 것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오직 다윗이 죽을 위기에 처할 것에 대하여 슬퍼하였던 친구입니다. 요나단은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요나단은 사람이 세워짐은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임을 인정하고 따라서 다윗을 인정하며 자기에 대한 욕심을 부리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이 그의 아버지에게 죽을 뻔하면서도 다윗을 도와준 것, 다윗을 도와준 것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함을 요나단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요나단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계획 앞에 눈으로 보이는 현실에는 내가 피해를 입고 어떻게 보면 나에게 나쁜 일이 혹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야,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결론은 너무 허무하게 끝이 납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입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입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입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 블레셋 사람들이 다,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요나단의, 요나단의 그 허무하게 끝나버린 생애는 다윗을 세우기 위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마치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드러낸 후 죽은 것과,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다윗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은 죽여, 아니, 이제 죽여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교육 백오십육 쪽 또한 백오십칠 쪽에는 요나단에 대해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단에 대해서 교육에는 어떻게 그 평가를 하고 있는가? 자기 희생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 사람들의 기록에 두 사람, 구약의 한 사람, 신약의 한 사람의 이름, 곧 요나단과 침례 요한의 이름이 있다. 세자로 태어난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 자기가 제쳐진 바 된 것을 알고는 경쟁자에게 친구로서 가장 친절하게 충실한 태도를 보였다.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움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윗의 생명을 보호하였고 자기 아버지의 세력이 쇠하여 가는 음울한 시기 내내 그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아니하다가 결국 그 옆에서 죽었다. 요나단의 이름은 하늘에 소중히 간직되었으며 그의 이름은 이 땅에서 이타적인 사랑의 존재와 힘에 대한 증인으로 서 있다. 하나님의 사업 앞에서 오늘 우리의 자세는 어떠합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섭리 앞에 자신을 굴복할 때 참된 위대함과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큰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필립 얀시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기도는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저는 인간이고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다. 그의 말과 같이 우리의 모든 삶은 온전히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기억함으로 요나단의 생애가 곧 오늘 우리의 생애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나단의 생애가 하나님의 섭리에 굴복하는 삶이 될 때에 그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의 완성을 온전히 이루시, 이루어지도록 빛난 조연이 되었듯이 저와 우리 교우님들이 교우님들의 삶 또한 하나님의 섭리에 굴복을 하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소중히 간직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